I think we have the potential for a golden age.
저는 사실 앞으로 4, 5년 동안 꽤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실제로 황금기에 들어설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화성에 식민지를 갖게 되는 건 언제쯤일까요?
I think we'll be able to send the first.
첫 번째 무인 우주선을 화성에 보낼 수 있는 시점은 아마 2년 후쯤이 될 겁니다. 뉴럴링크를 활용하면 이 정보 출력 능력을 최소 1000배, 어쩌면 100만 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고 말 그대로 superhuman이 되는 거죠. 인간의 능력을 강화해서 AI의 발전 속도에 맞춰 나아가야 하니까요. 그리고 저는 AI와 로봇 기술이 앞으로 사람들이 상상도 못할 정도로 삶의 질을 향상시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지난 2022년 1월 글로벌 마케팅 그룹인 스태그웨일의 마크 펜 CEO와 일론 머스크가 X에서 진행한 라이브 스트리밍 인터뷰 내용의 더빙 영상 2부입니다. 혹시 앞으로 2030년까지 벌어질 테슬라의 엄청난 성장을 자신하는 일론 머스크의 지난 1부 더빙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요, 우측 상단에 띄워놓은 카드를 클릭해서 관련 영상을 꼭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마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어지는 이번 영상에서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다른 회사들인 스페이스X와 뉴럴링크, 그 외에 다른 사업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진행되는지를 설명하니까요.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Let's go!
When will we have a colony on Mars?
그렇다면 우리가 화성에 식민지를 갖게 되는 건 언제쯤일까요?
I think we'll be able to send the first uncrewed spacecraft to Mars in 2 years.
첫 번째 무인 우주선을 화성에 보낼 수 있는 시점은 아마 2년 후쯤이 될 겁니다. 화성으로 가는 발사 주기는 약 2년마다 한 번씩 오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그 주기 중 하나에 해당되죠. 그렇다면 다음 발사 기회는 약 2년 후, 그리고 그 다음 발사 기회는 다시 또 2년 뒤가 될 겁니다. 첫 번째 임무는 무엇보다 스타쉽을 안전하게 착륙시킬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단순히 화성에 운석구덩이 하나만 더 추가하는 결과를 만들어서는 안 되니까요. 성공적으로 착륙할 수 있다는 걸 입증해야 합니다. 만약 이 착륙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그 다음 임무에서는 실제로 사람을 보내는 것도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화성으로 향하는 스타쉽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되겠죠. 어쩌면 이 광경이 정말 멋진 장면으로 연출될 수도 있을 겁니다. 배틀스타 갤럭티카 같은 SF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수많은 식민지 우주선들이 우주를 가로지르며 함께 출발하는 모습을 말이죠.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빛의 점들이 줄지어 떠있는 그런 느낌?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습니까? 정말 멋진 광경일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의 진짜 목표는 화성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성이 자립한다는 건 지구로부터의 보급이 어떤 이유로든 중단되더라도 화성의 생명체와 사회가 멸망하지 않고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지구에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거나 대규모 자연재해 같은 일이 발생해서 더 이상 보급선이 화성으로 올 수 없게 된다고 해도 화성이 자체적으로 생존하고 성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가능하다면 인류 문명의 예상 수명은 지금보다 훨씬 더 길어질 겁니다. 결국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문명을 평가하는 기준은 단순합니다. 그 문명이 여전히 자기 행성에만 갇혀 있는가, 아니면 여러 행성에 걸쳐 확장된 문명인가? 바로 이 질문이죠. 우리가 한 행성에만 머무르는 지루한 문명으로 남고 싶진 않습니다. 우리는 꽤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게 될 겁니다. 설령 태양계를 벗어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다른 행성으로 진출하는 데는 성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And finally on my list, brain to technology communication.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뇌와 기술 간의 직접적인 소통, 그러니까 뇌와 기계를 바로 연결하는 거 말이에요. 저도 이걸 직접 경험할 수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면 꽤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요.
Yeah, so we've got Neuralink. We've got now three patients with three humans with Neuralinks implanted, and they're all working well.
네, 저희는 현재 뉴럴링크를 개발하고 있고 이미 3명의 환자에게 뉴럴링크를 이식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모든 환자가 잘 작동되고 있어요. 최근에는 장치를 업그레이드해서 더 많은 전극과 더 높은 대역폭, 더 긴 배터리 수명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나 내년쯤에는 20에서 30명의 추가 환자들에게 이 업그레이드된 뉴럴링크를 이식할 계획입니다. 뉴럴링크의 첫 번째 목표는 뇌와 몸의 연결이 끊어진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사지마비 환자나 하반신 마비 환자들이죠. 상상해보세요. 만약 스티븐 호킹이 일반 사람보다 더 빠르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었다면 얼마나 혁신적인 일이었을까요? 이게 바로 저희의 첫 번째 제품 목표입니다. 뉴럴링크를 통해서 뇌의 운동 피질에서 신호를 읽어내서 예를 들어 손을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면 그 신호가 화면의 커서를 움직이는 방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생각만으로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것은 시각 복원입니다. 즉, 양쪽 눈을 잃었거나 시신경이 손상된 사람들, 심지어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조차도 저희는 뇌 시각 피질과 직접 연결해서 볼 수 있게 만들 계획입니다. 사실 이 기술은 이미 원숭이 실험에서 성공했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2년 동안 이 기술을 적용한 원숭이가 실제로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기기를 제어하는 것을 넘어서 궁극적으로는 마비된 사람들도 다시 걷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만약 뉴럴링크 장치를 하나 더 이식해서 그 장치가 손상된 척추 부위 너머까지 신호를 전달할 수 있다면 끊어진 신경회로를 우회해서 뇌의 신호를 그대로 근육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걷는 것이 가능해지는 거죠. 이건 정말 엄청난 변화가 될 겁니다.
저는 이게 물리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확신합니다. 장기적으로 뉴럴링크의 목표는 대역폭 향상입니다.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뇌가 외부로 전달할 수 있는 정보량, 즉 대역폭은 매우 낮습니다. 1초당 몇 비트에 불과하거든요. 하루는 총 86,400초인데 평범한 사람들은 하루 동안 86,400비트도 채 안 되는 정보를 외부로 출력합니다. 물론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라면 이보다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보다 훨씬 적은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정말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면 하루에 86,400비트를 초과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 동안 이 숫자만큼의 정보를 외부로 출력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뉴럴링크를 활용하면 이 정보 출력 능력을 최소 1000배, 어쩌면 100만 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고 말 그대로 superhuman이 되는 거죠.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딱 3분 정도 남았는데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도 괜찮을까요?
물론이죠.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중들한테 받은 질문이 몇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일론, 당신은 인터넷이 별로라고 생각하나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요?
You mean the content on the internet or your internet connection? In
그게 인터넷 컨텐츠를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인터넷 연결 상태를 말하는 건가요? 인터넷 연결 문제라면 스타링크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스타링크는 인터넷 연결 측면에서 정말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터넷 환경이 열악한 지역에서는 그 영향력이 더 큽니다.
fact, I think Starlink is really having a significant effect in terms of lifting people out of poverty.
실제로 저는 스타링크가 사람들을 빈곤에서 벗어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는 팔고 싶어하는 제품이 있어도 인터넷 연결이 안 되면 판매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또한 배우고 싶은 게 있어도 인터넷이 없으면 한계가 있죠. 사실 인터넷만 있으면 MIT 강의 같은 것도 무료로 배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도 결국 인터넷 연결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이 인터넷 연결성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 질문은 인터넷의 부정적인 측면에 대한 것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실제로 인터넷에는 부정적인 콘텐츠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는 X 플랫폼에서 알고리즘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조정하자고 제안한 적이 있었죠. 그런데 사람들은 또 그걸 두고 왜 긍정적으로 바꾸냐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럼 도대체 뭘 원하는 거죠? 라는 생각이 들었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비관주의를 사라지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아마 부정적인 분위기가 확산된 인터넷 환경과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정신이 넘치던 나라였는데 요즘엔 우리가 제대로 가고 있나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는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라고 답하지 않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글쎄요.
I'm actually pretty optimistic about the next. I think we have the potential for a golden age.
저는 사실 앞으로 4, 5년 동안 꽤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실제로 황금기에 들어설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성장을 가로막고 있는 수많은 규제들을 반드시 없애야 하죠. 물론 유익한 규제들도 있겠지만 지나치게 많은 규제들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일들을 제대로 진행하기가 어렵거든요. 예를 들어 이번 캘리포니아 산불 상황을 보세요. 사실 산불을 막으려면 방화선을 만들고 집 주변의 덤불이나 관목을 정리해야 하는 게 상식적인 조치잖아요. 그리고 저수지가 항상 가득 차 있도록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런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환경보호 규제들 때문에 캘리포니아에서는 이런 조치를 제대로 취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방화선 설치도 못하고 집 주변 덤불을 제거하는 것조차도 허락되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 과정이 붉은 다리 개구리 같은 동물들의 서식지를 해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이라는 거죠. 사실 이런 규제를 만들 때 거론되는 생물들은 거의 대부분 들어본 적도 없는 희귀한 생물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 예를 들면 smelt라는 물고기가 있는데요. 현재 우리는 불필요하게 많은 담수가 바다로 흘러들어가게 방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smelt라는 이 작은 물고기가 약간 짠 기운이 섞인 담수 해수 혼합수를 좋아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담수를 더 저장하게 되면 이 smelt 물고기가 행복하지 않을 거라는 주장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사실 담수를 더 저장한다고 해서 이 물고기가 진짜로 불행해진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저수지를 가득 채우고 필요한 만큼 담수를 보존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죠. 그러면서도 효율적인 방화선을 설치하고 집 주변의 덤불을 제거하는 등 상식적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이런 간단한 일들만 했어도 LA에서 발생됐던 많은 재난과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암튼 그리고 저는 AI와 로봇 기술이 앞으로 사람들이 상상도 못할 정도로 삶의 질을 향상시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AI 기반의 의사와 의료 시스템은 정말 놀라운 수준으로 발전할 겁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모든 인간과 기술이 인간의 시간을 자유롭게 만들어준다면 그 시간에 사람들은 무엇을 하게 될까요? 우리는 그들에게 어떤 일을 맡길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저는 이게 기술 발전의 궁극적인 화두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마치 은퇴한 삶과 비슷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몇 년은 걸리겠지만 결국에는 AI와 로봇 기술이 더 발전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선택사항이 되는 거죠. 그냥 취미처럼 하거나요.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따라옵니다. 컴퓨터와 로봇이 인간보다 모든 일을 더 잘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우리가 뉴럴링크 같은 기술이 필요한 걸지도 모릅니다. 인간의 능력을 강화해서 AI의 발전 속도에 맞춰 나아가야 하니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기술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적인 전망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진행하고 계시는 프로젝트들이 앞으로 수십 년 후가 아니라 바로 몇 년 안에 현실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정말 놀랍고 기대가 되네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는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 낙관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미래가 나쁠 가능성보다 더 좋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제 예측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일론 머스크의 인터뷰를 보면서 그는 항상 이 세상과 우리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보고 더 좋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런 미래를 열기 위해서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두가 말도 안 된다고 비웃고 SF 영화에나 나오는 망상 같은 이야기라고 폄하해도 자신이 생각하는 미래를 향해 지금 이 순간 실행해야 할 액션 플랜들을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밟아나가는 일론 머스크를 저는 정말 인간으로서 볼 때마다 리스펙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부족할 거 없을 것 같은 전 세계의 최고 부자도 자신이 만들 멋진 미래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처럼 쉽지 않은 경제 상황과 빡빡한 하루하루 속에서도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에 장기 투자를 진행하며 경제적 자립과 시공간의 자유를 꿈꾸는 이 채널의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만의 꿈과 목표를 향한 지금의 도전을 절대 멈추지 마시고 일론 머스크의 말처럼 더 좋은 미래, 밝은 미래가 곧 우리에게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는 마인드로 최대한 장기 투자 여정을 2030년, 2040년 계속 이어가자고요. 여러분의 그 장기 투자 여정에 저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님들을 리스펙합니다.